십이 화에서 팔척귀가 윤갑의 혼령을 토해낸 그 충격적인 장면, 정말 소름이 돋았죠? 이제 십삼 화에서는 마침내 모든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윤갑의 영혼이 세상에 나타나면서 여리와 강철이의 관계에도 새로운 균열이 생기고 백 년 전 왕실의 비밀이 담긴 광한문집의 내용까지 공개되면서 팔척귀의 정체와 원한의 근원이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궁궐의 고요한 밤 공기가 갑작스럽게 차가워지더니 달빛 아래로 희미한 인영이 나타났습니다. 여리는 뒤에서 들려오는 그 익숙하면서도 그리운 목소리에 온몸이 얼어붙었죠. 여리야, 나를 구해줘. 분명 윤갑의 목소리였습니다. 천천히 돌아선 여리의 눈앞에 서 있는 건 피와 진흙으로 얼룩진 옷을 입은 윤갑의 영혼이었어요. 그의 얼굴에는 절망과 원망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고 한때 그렇게 따뜻했던 눈빛은 이제 차갑고 공허한 빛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여리의 가슴 어딘가에서 묵직한 감정이 일어났지만 동시에 본능적인 경계심도 함께 솟구쳤어요. 이게 진짜 윤갑인지 아니면 팔척귀의 또 다른 계략인지 판단하기 어려웠거든요. 강철이는 여리 옆에서 긴장감 넘치는 시선으로 윤갑의 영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자신과 똑같은 얼굴을 한 영혼이 여리를 부르는 모습을 보며 마음 한구석에서 예상치 못한 감정이 요동쳤죠. 질투와 보호 본능 그리고 죄책감이 복잡하게 얽혀 그의 표정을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쫓아가지 마. 함정일 가능성이 있어. 강철이의 목소리에는 여리를 지키려는 절박함과 동시에 자신도 모르는 두려움이 스며 있었어요. 윤갑의 영혼은 여리가 자신을 알아보자마자 황급히 몸을 돌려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그의 등 뒤로 들려오는 건 다 빼앗겼다. 내 모든 것을 다 빼앗겼다. 는 절규였어요. 그 목소리에는 그동안 쌓여온 원한과 상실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듣는 이들의 가슴을 저리게 만들었습니다. 은밀한 곳에서 풍산은 윤갑의 영혼을 완전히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한 마지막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맹인인 그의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입가에는 음험한 미소가 번졌어요. 봐라, 이제 너를 기억하는 이는 아무도 없다. 너의 죽음을 기억하는 이도 없다. 너는 이제 강철이라는 자에게 완전히 대체되었다. 풍산의 주술에 의해 윤갑의 영혼은 점점 더 원한에 사로잡혀갔습니다. 자신의 육신을 강철이가 차지하고 사랑했던 여리마저 그와 가까워지는 모습을 본 윤갑은 참을 수 없는 질투와 분노에 휩싸였어요. 그의 마음속에서 사랑했던 기억들이 하나둘씩 원망으로 바뀌어갔고 순수했던 감정들이 검은 증오로 물들어갔습니다. 강철이를 쓰러뜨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는 제 모든 것을 빼앗았습니다. 제 어머니와 제가 늘 그리워하던 여리까지도요. 윤갑의 목소리에는 이제 생전의 따뜻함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어요. 풍산과 팔척귀의 조종에 완전히 넘어간 그는 이제 또 다른 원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윤갑의 영혼과 마주친 후 여리는 깊은 갈등에 빠졌습니다. 한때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의 영혼이 이토록 비틀어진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무녀로서의 사명감도 강하게 솟구쳤어요. 윤갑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를 포기할 수 없어. 여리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강철이가 만류하려 했지만 여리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윤갑이 원귀가 되어 더 많은 사람들을 해치기 전에 그의 원한을 풀어주고 천도시켜야 한다는 것이 그녀의 신념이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조심스러움과 책임감이 동시에 담겨 있었어요. 과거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영매로서의 역할을 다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여리는 천천히 윤갑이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기다려요, 윤갑나리. 내가 반드시 나리를 구해내겠어요. 깊은 밤, 여리는 홀로 윤갑의 영혼을 찾아 나섰습니다. 강철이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만이 윤갑을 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달빛 아래 조용한 궁궐 뒤뜰에서 마침내 두 사람은 다시 마주쳤습니다. 윤갑나리, 여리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슬펐어요. 윤갑의 영혼은 여리를 보자 순간적으로 흔들렸지만 곧 차가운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왔느냐? 너도 나를 버렸으면서. 그의 말에는 그동안 쌓인 서운함과 원망이 담겨 있었어요. 윤갑나리, 정말 미안해요. 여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윤갑의 고통을 이해하고 있었고 동시에 그를 구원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원한에 사로잡힌 채로는 안 되겠어요. 윤갑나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두 사람 사이에는 과거의 추억과 현재의 고통이 교차하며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었습니다. 이 대화가 윤갑의 운명을 결정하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임을 둘 다 알고 있었어요. 십삼 화는 윤갑의 영혼이 여리의 설득에 귀를 기울일지 아니면 완전히 원귀의 길로 빠질지 결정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풍산과 팔척귀의 계략이 절정에 달하는 가운데 여리와 강철이 그리고 이정왕이 힘을 합쳐 이 모든 악령들과 맞서야 하는 최종 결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하며 끝날 것으로 예상돼요. 광한문집의 진실이 밝혀지면서 팔척귀의 정체와 원한의 근원이 드러났고 이제 남은 것은 백 년 전의 죄업을 어떻게 갚을 것인가 하는 문제뿐입니다. 윤갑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여리와 강철이의 사랑이 이 모든 시련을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을 남기며 시청자들을 다음 화로 이끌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윤갑이 과연 여리의 설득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뇌피셜로 구성된 리뷰이며 본방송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사랑을 받으며 감동을 선사하는 SBS 드라마 귀궁을 많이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드라마로 미리 보는 뇌피셜 리뷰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